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수익식당입니다. 자, 오늘 10월 6일 수요일이고요. 이제 오후 2시 반 조금 안 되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티타임 종목 오픈해드릴 예정이고 단기적으로 좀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선별을 해서 드릴 예정이에요. 자, 그 전에 저희 어제 정확하게 화요일날 드렸던 티타임 종목 HK 이노엔이라는 종목이죠. 이 종목 이제 미국 바이오 회사 머크 관련주 대장주고 경구용 치료제로 임상 3상에 대한 긍정적 이슈로 인해서 추가 상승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어제 매수가 66,000 밑으로 진입 가능하다. 정확하게 당일날 어제 기준 상한가 달성 후에 오늘 18% 정도의 추가적인 급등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하셨던 분들은 수익 다들 축하드리고, 혹여나 나는 비중매도 진행하고 남은 물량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종 이탈선인 7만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상에서 보유 가능하다라고 긍정적인 의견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은 이 테마 자체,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안 좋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갈 수 있는 종목들은 있어요. 그 초점은 신규 테마인데다가 지금 같은 시국에 코로나라는 치료제에 대한 신규 이슈거리는 추가적인 급등 구간, 조정 구간이 있더라도 추가적인 급등 구간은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급등 구간이 나와줘서 참 다행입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코스닥 지수 먼저 볼 텐데, 오늘도 코스닥 지수 2% 넘게 하락을 하면서 폭락장이 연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미국의 디폴트에 대한 우려감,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경기 침체에 대한 둔화에 대한 이런 악재들이 나오면서 국내 증시도 하락장을 피해 갈 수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증시랑 그리고 테마 관련주들은 저희 마감 브리핑 때 한 번 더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움직여졌던 테마 군들이 어떤 군들이 있었냐, 이제 저희 이제 저기 충전소 있죠? 전기차 충전소, 유무선, 제가 늘 강조드렸던 디스플레이텍, 아모센스 관련주들 움직임이 있었고, 그리고 리비안 전기차 섹터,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금 원자재, 가스, 뭐 석유, 석탄 라인들이 움직여줬고요. 2차전지는 빼놓을 수 없는 테마기 때문에 이렇게 4개 정도의 움직임이 좀 있고, OTT 관련 섹터도 약간의 상승폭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마감 브리핑 때 조금 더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 2차전지 전기차 쪽으로 시선을 볼 거예요. 종목명은 저희 티타임 종목인데 자비스라는 종목이고, 그 전에 한번 마감 브리핑 때 한번 눈여겨보셔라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 특징은 2차전지 이제 검사 장비를 확대하는 기업인데 지금 현재 시장 자체에서도 굉장히 좀 긍정적인 종목이고 시가총액이 570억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리스크도 있지만 펌핑력은 그만큼 크다. 현재 오늘 기준으로 상한가를 달성을 하고 풀리는 모습이 보여졌는데 만약에 조정을 받으면은 2800, 2900 라인에서 재차 반등 가능성이 높으니까 5% 정도의 비중을 진입을 해서 대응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오늘의 티타임 종목은요. 자, 2차전지 검사 장비로 이제 대장격 종목 맡고 있는 자비스란 종목이고 254120 종목 번호입니다. 매수가는 현재가고 3,090원 이하 진입 가능. 비중은요 5% 최초 진입 추매 5% 예정입니다. 자, 목표가는 실시간 제시해드릴 예정이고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당연하게도 목표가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가 없으니까 매수가 지켜주시고 목표가는 5% 이상 있죠. 수익률 5% 이상에서 자율적으로 비중 매도를 진행하고 보유해도 된다. 아니면 혹은 전략 매도 진행하셔도 무관하다라고 말씀드리고 2800, 2900 라인에서 만약에 밀림이 있으면 조정폭을 한 번 더 받을 것 같고요. 만약에 추가적인 급등 구간이 나오면은 3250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열려 있으니까 대응을 하면서 수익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티타임 종목 자비스 바로 또 급등 구간이 나오고 있네요. 지금 설명을 드리면서 3,090원인데 3,100원 돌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3,090원이 재차 와주면 잡고 만약에 그 이상 3,200원, 300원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그냥 놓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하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